뭐 몸은 괜찮아졌지?
예, 예, 괜찮습니다.
어, 너무너무 놀랬어.
예.
그랬는데 또 완치됐다니까 너무너무 놀라웠어. 해내는구나, 도현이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
운이 좋았죠, 운이.
음, 음.
<clears throat> 원래 건강검진을 하다가 서면으로 원래 결과를 봤는데 병원에서 전화가 와서
음.
음, 음.
이번에는 병원으로 오셔서 결과를 들어야 될 것 같아.
들어보라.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좀 안 좋은 소견이 나와서 이건 직접 얘기를 드려야 되고 좀 빨리 오시라고.
음, 음, 음. 어, 그럴 때 너무 긴장돼서. 음, 음,
그래서 당장 갔죠.
음. 음.
갔더니 이제 암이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죠.
무슨?
이 정확한 명칭은 어, 위말트 림프종, 혈액암의 일종인데 위에 붙어있는 희귀한 혈액암이에요.
어, 어.
아무래도 암이란 말 자체가
음, 음.
그럼요.
무섭긴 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래서
근데 그런 와중에도 라디오나 공연 스케줄이나 다 했다면서.
방사선 치료할 때는 공연을 못했어요.
음, 음.
힘이 안 생겨서 못하고
어.
음.
라디오는 했어요.
아우, 대단한
아, 대단한
왜냐면
거네.
거지.
어.
제가 이제 알리질 않았거든요.
어.
근데 라디오를 빠지게 되면 결국에 알려지게
티가
알릴까
될까 봐
나니까, 어.
봐.
그것 때문에 이제 알리기가 좀 마음의 준비도 안 됐고 그래서 이제 그냥 라디오는 했죠.
음. 음.
그런데 라디오 할 때 힘들더라고요. 하루하루 가면 갈수록 조금씩 더 힘들어지고 몸이 좀 피곤해지고
음.
음.
마르고 그랬었죠.
아, 그러니까.
어.
아니, 그래서 사실은 난 나중에 이제 우리가 다 나중에 알았었으니까 제가 이제 기사를 이제 접하고 형이랑 이제 연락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형이 이제 그 상태였었을 때 저랑 같이 뮤지컬 공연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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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정말? 아니, 가능해?
광화문 연가 뮤지컬 연습 딱 시작하자마자 암이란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걸 알았던 거예요.
어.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건 그때 이제 공연에서 형 내용상 형이 죽는 거부터 시작이거든, 그 내용이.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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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제가 연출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주인공 이 명우는 도대체 왜 죽어요?
응, 응.
그냥 암으로 죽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아, 모르시니까 그 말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치, 그치.
모르니까 그게 나온 건 거지.
와. 아니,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근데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멤버들도 엄청 다 너무 충격이었어.
아, 뭐 청천벽, 예, 청천벽력이죠.
어.
그냥 뭐.
제가 처음에 준이한테 먼저 연락을 했어요.
먼저.
응, 응.
왜냐면 얘도 암이었거든요.
아, 정말.
에?
아, 네.
어.
저는 팔에 근육에 암이 좀 생겨가지고.
예.
오.
그러니까 엘보, 그러니까 직업병.
어, 어, 어.
기타 쳐서 생긴 엘보를 잘못 치려고 방치해서
방치하니까.
해서
어, 그게 이제, 어.
그게 암으로 변, 염증이 암으로 변한
아이고.
어머 어머.
정말 우둔한.
<laughs> 우주암에서 비롯된 암.
어. 어.
그때 무슨 스케줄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다 모여 있었는데 도현 형이 야, 어떻게 됐어? 그래서 암이래. 그러니까 도현이 야, 이 야! <laughs> 엄청 막 화를 냈어요.
제가 왜냐면
그러니까 그치, 방치해서 생긴 거니까
어, 어.
그거 이거 병원
막.
아, 아, 맞아요.
가봐.
어.
병원 가서 찍어보고 그럼 아내가 도대체 어떻게 됐는지 내용을 보고 뭘 해야지.
어.
왜 거기 자꾸 지지고 뭘 이상한 걸 어디서
어.
민간요법 스타일로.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민간요법처럼 맨날 그러고 앉아.
어.
네가 무슨 우리 할아버지도 그렇게 안 했겠다.
아우.
이렇게 해서 이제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근데 완치됐고.
네, 네.
아, 여기 뭐 불사조 팀이네.
맞아.
어, 여기는 뭐
그러니까.
불로장생이야.
어. 어, 다행이다 그것도.
아, 네, 네.
저는 아직도 기억이 이제 생생한 게 그때 이제 약물 치료를 먼저 했었거든요. 그다음에 검사를 했는데 효과가 없다.
안
자,
그리고 공연 올라가서 흰수염고래를 부를 때 갑자기 약간 멈칫할 때
맞았다. 어, 어, 어.
맞아요.
그 느낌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를 위해서, 우리 관객들 아니면 스스로를 위해서 부르는데 그때만큼은 정말 본인을 위한 노래이지 않을까, 저 노래는.
음. 어, 어,
어.
이거 그러니까 우리는 알고 있어서 더 마음이 좀 그랬었어요.
어.
연못에서 시작된 길 있죠. 그때 이후로 제가 멘트가 좀 바뀐 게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했던 멘트를 흰수염고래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어. 어, 어. 음.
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꼭 그 자신을 거기다 <laughs> 제가
음.
아,
넣게 됐었어요.
그래, 맞아.
본인이 경험하니까.
어.
어, 그래.
게다가 이제 코로나가 겹쳐 있었던 시기여서 일상도 사라졌었고 그때. 그리고 저도 이제 미래에 대해서 뭔가 불투명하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그동안 알, 그냥 별거 아닌 것처럼 누렸던 것들이 너무 소중하게 되고, 주변에 만나던 사람들부터 모든 게 감사로 다
음, 음.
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그때 그런 경험이 없었으면 이런 앨범도 안 나왔을 거고,
아.
그래.
그리고 또 이렇게 행복하게 음악을 이런 attitude를 가지고 음악을 했을까 생각을 하게 되죠.
맞아.
음.
자, 우리 자랑스러운 와이비 <clears throat> 앞으로의 목표는?
목표는 일단 메탈 앨범 나와서 <laughs> 공연을 잘 해야 될 것 같고, 올해는 그 음악 장르 특성상 해외 활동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음.
어.
그 해외 활동에서 좀 좋은 팬들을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정말 너무나 오늘 보고 싶었어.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어, 흰수염 고래 노래 들으면서 어, 진짜 나 자신을 위로하고 또 서로 사랑하는 사람 위로하고 예,
음. 위로하고 이해하고.
네.
이해하고 자, 한번 그럼 그 듣는 걸로.
예.
오늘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습니다.
저희도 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해요.
너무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습니다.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요.
이 기.